안녕하십니까. 세종 최고부동산TV 박종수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11월 4주차 11월 25일 기준 거래량은 국토부에 신고된 실거래가를 바탕으로 볼 때 273건으로 집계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데이터를 기준으로 세종시 아파트 주요 지역별 거래 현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11월 넷째 주는 지난주 177건 대비 약 54% 증가했습니다. 특히 거래 증가가 집중된 지역은 고운동, 다정동, 도담동 중심의 거래 강세를 유지하고 있고, 한솔동, 아름동, 새롬동도 지난달에 이어 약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집현동, 반곡동, 소담동 등도 계속해서 거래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대부분 각 지역의 정주 여건이 우수한 단지 위주로 실수요가 시장을 움직인 한 주였습니다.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은 박스권 흐름 속의 미세한 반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6월 고점 이후 8월서부터 10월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0.05 내 박스권을 유지했고, 큰 방향성 없이 미세 조정이 반복되고 있으며 변동폭이 크지 않고 급락 신호도 없습니다. 11월 평균 0.02부터 0.06 수준의 완만한 상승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9월 중순 마이너스 0.05, 10월 말 마이너스 0.09는 단일 주간 변동으로 의미 제한되며 직전 상승에 대한 단순 조정으로 판단됩니다. 이어서 각 지역별 거래 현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거래가 가장 많았던 고운동 가락마을은 전용면적 59제곱미터부터 대형까지 전평형 거래 활발했습니다. 59제곱미터 소형이 16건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었고, 96제곱미터 이상 중대형도 12건이나 거래되어 소형과 중대형 위주로 거래되었는데요. 59제곱미터 소형은 3, 6, 17단지가 3건 거래에 6단지 26층이 3억 8,800만 원의 최고가로, 17단지 1층이 3억 2,900만 원의 최저가로 거래되었습니다. 84제곱미터 중형은 4억 중후반에 거래되었고, 107제곱미터 이상은 최고 12억대에 거래되었는데요. 고운동 가락마을은 거래도 잘되고 가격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두 번째로 거래가 많은 지역은 다정동 가온마을입니다. 전용면적 59제곱미터가 15건, 84제곱미터는 9건, 74제곱미터 30평형은 6건 거래되었는데요. 59제곱미터 소형은 4단지가 4건 거래에 평균가 5억 1,750만원, 9단지 역시 4건 거래에 평균가 4억 5,600만원을 기록하고 있고, 9단지를 제외하면 대체로 5억대 전후로 거래되고 있으며, 84제곱미터 9평의 경우 4단지 17층이 7억 7,500만원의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거래량 3위는 도담동 도램마을입니다. 거래 중심은 전용면적 84제곱미터로 거래 가격은 4억 9천서부터 7억 2천만 원까지 다양한데요. 11단지와 15단지가 많이 거래되고 11단지는 평균가 6억 1천만 원, 15단지는 6억 6,700만 원으로 교통, 학군 수요 지속, 정부 청사 인접 등 입지가 우수하여 지속적인 상승세를 타고 있는 지역입니다. 한솔동, 아름동, 새롬동이 똑같이 21건 거래되었는데요. 한솔동 첫마을은 전용면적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중심으로 59제곱미터는 5건 거래에 3억 5천서부터 4억 4천까지 거래되며 BRT 인접 1단지의 거래가가 높고 7단지가 가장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전용면적 84제곱미터의 경우 모두 12건 거래에 4억 8천서부터 6억 3천만 원 사이에 거래되었는데요. 1단지와 3단지가 최고가 6억 3천만 원대에 7단지는 5억 8천에 거래되는 등 이전에 비해 비교적 높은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새롬동 새뜸마을은 세종시 상위권 주거지역으로 정주 여건이 매우 우수하여 대부분 학부모들이 새뜸마을로 이사를 원하고 있는데요. 전 평형이 강세로 59제곱미터는 10단지가 평균가 6억 5천만 원에 5건 거래되었고 84제곱미터는 10단지 14층이 9억 2,500만 원의 최고가를 기록했으며 101제곱미터의 경우 6단지 9층이 11억 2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84제곱미터는 6억 8천서부터 9억 2천에, 그리고 대형은 9억서부터 11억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름동 범지기 마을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중심으로 모두 16건 거래에 평균가는 5억서부터 5억 3천만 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9단지 거래의 평균가 5억대에 4억 7천서부터 5억 3천만 원대 사이에 거래되며 아름동의 거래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가격 변동폭은 작은 실수요 기반의 대표적인 안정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청 등 세종시 각종 행정기관이 산재해 있는 보람동 호려울 마을은 전용면적 59제곱미터 소형 평형의 거래가 매우 활발합니다. 4억 3천서부터 5억 4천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1단지가 평균가 5억 4,460만 원에 최저 5억서부터 최대 6억 2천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고, 84제곱미터 중형과 98제곱미터 이상 대형에서도 모두 거래가 되고 있으며 소형 강세와 대형 고가 수요가 공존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집현동 새나루 마을은 11월 들어 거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59제곱미터 이하 소형은 7건 거래에 평균가 3억 7천서부터 4억 6천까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중형은 7건 거래에 5억 3천서부터 6억 원까지 거래되고 있으며 대형은 7억서부터 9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소담동 반곡동에 이어 사생활권 확장기에 있는 성장시장으로 계속해서 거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종촌동, 소담동, 반곡동을 요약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종촌동 가재마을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위주로 5억대 중후반의 안정적인 거래를 보이고 있고, 소담동 새샘마을 역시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위주로 6억대 초중반의 거래가 활발하며, 반곡동 수루배 마을은 84제곱미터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나 전 평형대에서 고르게 거래되고 있고, 전용면적 94제곱미터 이상 대형은 8억에서 10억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에서 고급 수요의 상징이 되어버린 나성동 나리째 마을은 전용면적 84제곱미터부터 119제곱미터 모두 고가의 가격대를 형성하며, 특히 2단지 99제곱미터는 29층이 13억 4천만 원에 거래되며 세종의 최고가 프리미엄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부동산원 발표 11월 넷째 주 11월 24일 기준 전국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지방 모두 매매가격 상승이 꺾였으나 계속해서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고, 세종을 중심으로 충북, 충남은 상승, 대전은 계속 하락하고 있으며, 지방에서는 울산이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편 세종은 소담동, 도담동, 선호단지 위주로 상승하고 있다고 한국부동산원은 분석하고 있는데요. 중개 현장에서 볼 때 각 지역의 인기 단지들은 계속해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1월 넷째 주 세종시 아파트 실거래가를 지역별 평형별로 명확하게 정리해드렸고 전국 현황을 간략히 살펴보았는데요. 세종시 아파트 시세는 당분간 약보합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별 상담이나 시세 문의는 랜드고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 최고부동산TV 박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